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원예활동에 잘 참여해 주는 것 같아서 선생님의 마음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동안 심었던 팔손이나무, 다육식물, 또 호야식물 등 모두 잘 자라고 있지요. 친구들이 매일매일 식물과 눈을 마주하며 무엇이 필요한지 물어봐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7번째 시간으로 푸른 잎에서 향기가 나는 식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려고 해요. 식물은 뿌리, 줄기, 잎 이렇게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 중에 잎에서 향기가 나는 식물이 있어요. 보통은 꽃의 향기가 있고 그 향기를 맡고 벌과 나비가 날아들지요. 그런데 초록색의 잎에서 향기가 나는 식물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허브라고 하는 식물이에요. 초록색의 잎에서 레몬 향기, 껌 냄새, 치약 냄새, 또 사과, 파인애플 등 다양한 향기를 가지고 있는 식물이에요. 이 식물은 또 잎, 줄기, 뿌리 등을 약으로 활용하기도 해요. 자, 허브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라벤더라는 허브도 있고 스피아민트, 또 파인애플 민트, 페퍼민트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꿀풀과의 식물인 로즈마리 허브와 애플민트를 심으려고 해요. 이렇게 생긴 게 애플민트예요. 먼저 로즈마리는 이 잎이 가는 잎이 여러 개가 같이 달려 있어요. 이 로즈마리는 향기가 좋아서 차로 달여서 먹기도 하고요. 약으로 활용하기도 하고 또 오일로 만들어서 활용하기도 하는데 그 중에서 요리할 때 활용도 많이 해요. 생선을 구울 때 잎을 잘라서 생선 요리할 때 활용을 하거나 또는 돼지고기 요리, 닭고기 요리 이런 요리를 할 때 허브를 같이 잘라서 넣으면 여러 가지 비린내라든가 돼지고기 냄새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한다고 해요. 자, 이 허브 향은, 로즈마리 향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향기라고 해요. 그래서 허브 잎을 따서 차로 많이 마시기도 해요. 잎을 따서 쪄서 말려서 하는 차로 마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생잎을 딱 따가지고 이렇게 따뜻한 물에 띄어서 그 차를 마시는 경우도 있어요. 자, 로즈마리 향기 친구들이 한번 맡아보는데 어떻게 맡아보냐 하면 이 허브 향기는 바람이 불어야 그 바람을 타고 향기를 많이 내는 거예요. 자, 손이 바람이 되어서 자, 바람처럼 손을 이렇게 잎을 흔들흔들 해주세요. 그리고 손의 향기를 맡아보거나 잎에 코를 대어서 향기를 맡아보세요. 어떤 향기가 친구들에게 전해지고 있을까요? 자, 다음은 애플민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잎이 이렇게 보송보송하게 생긴, 이렇게 생긴 잎을 가진 식물이 바로 애플민트예요. 애플이 뭐죠? 사과죠? 사과 향기가 나는 그런 허브라는 거예요. 정말 사과 향이 나는지 한번 맡아볼까요? 자, 로즈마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향을 맡아봐도 괜찮고요. 잎을 이렇게 문질문질 문질해서 손가락 향을 이렇게 맡아보거나 아니면 이 잎에 코를 대고 향기를 맡아봐도 괜찮아요. 이 사과 향기가 나는 이 애플민트는 피로회복에 아주 좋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그 로즈마리처럼 차로 마시기도 하고 또 모히또라고 하는 음료를 만들어 마시기도 해요. 애플민트 잎을 따서 막 쪄가지고 컵에다 넣고 거기에다 탄산수나 레몬을 넣어서 음료로 만들어 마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모히또라고 하는 건데 이 모히또를 마시면 피로회복이 아주 좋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애플민트는 그렇게 음료로 마시기도 하고 차로 마시기도 하고 또는 목욕할 때 목욕조 욕조에다가 잎을 띄운 다음에 그렇게 목욕을 해도 피로회복이 아주 좋은 그런 허브라고 해요. 아까 로즈마리처럼 생선 요리나 돼지고기 요리 이런 데 사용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소스를 만드는 데 사용하기도 해요. 자, 오늘 이렇게 꿀풀과의 식물 로즈마리와 애플민트를 화분에 옮겨 심도록 해볼게요. 허브는 심을 때 흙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배수가 많이 중요해요. 배수라는 건 물을 주었을 때 물이 얼마나 잘 빠지나 안 빠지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허브는 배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또 배수가 잘 돼야지만 허브 식물이 잘 자라기 때문에 흙을 두 가지를 섞어서 하게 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화분에 구멍이 있지요. 여기에 무엇을 넣어야 할까요? 그쵸? 배수망을 넣어서 구멍을 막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맨 밑에, 지난번에도 화분 심을 때 한번 했었을 거예요. 맨 밑에는 구멍이 막히지 않도록 배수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 마사토라는 흙은 뭉쳐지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물을 오랫동안 주어도 뭉쳐서 구멍을 막거나 그러는 일이 없어요.
자, 이렇게 마사토를 적당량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배수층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영양분 흙을 넣어줄 건데, 이렇게 코코피트, 코코넛 껍질, 또 펄라이트, 또 질석, 이런 여러 가지 성분이 섞여 있는 영양분 흙을 넣어줄 건데, 이 흙은 입자가 아주 고와서 물이 잘 안 말라요. 그렇게 되면 허브가 녹아버리거나 썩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여기에다 우리 지난번에 다육식물 심을 때에도 마사토를 많이 활용을 하고 거기에 영양흙을 조금 넣었죠. 오늘은 영양흙을 많이 하고 배수를 조금만 도와주면 돼요. 혹시 또 마사토를 많이 넣게 되면 양분이 없기 때문에 허브가 잘 안 자랄 수도 있어요. 자, 이 영양분 흙에다가 마사토를 이렇게 조금만 넣어줄 거예요. 한 3스푼, 4스푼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고 잘 섞어주세요. 친구들에게는 선생님이 지퍼팩에다가 배양토를 따로 넣고 마사토를 따로 줬어요. 자, 마사토를 배양토에다 넣어서 이렇게 좀 섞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섞은 다음에 자, 화분에다가 섞은 흙을 화분의 반 정도를 채워주세요. 자, 화분의 반을 흙으로 채우고 그 다음에 로즈마리와 애플민트를 함께 심어줄 거예요. 함께 둘이 식물을 같이 심어주게 되면 키울 때 굉장히 주의를 해서 키워줘야 돼요. 자, 일단 화분에 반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는 자, 어떤 거를 먼저 넣을까요? 선생님은 애플민트를 뒤에다 넣을게요. 자, 애플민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항상 주물주물해서 이렇게 빼내야 되는 거예요. 자, 이 애플민트는 잎을 잘라서 하나씩 꽂은 거예요. 잎을 잘라서 하나씩 꽂아서 뿌리를 내린 거예요. 그래서 뺄 때 굉장히 주의하면서 빼야 돼요. 애플민트를 손으로 이렇게 잡고 꾹, 꾹, 꾹 눌러서 쏙 빼주세요. 그리고 보세요. 선생님이 줄기를 잘라서 꽂아서 뿌리를 만드는 거라 그랬죠? 자, 이렇게 보면 하나씩 하나씩 잎이 다 떨어져요. 이렇게 애플민트는 키가 많이 자라면 잘라서 흙에다가 다시 심어주면 여기에서 뿌리가 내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화분에서 털다 보면 이렇게 누런 잎들이 나올 거예요. 이런 것들은 떼어내 주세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다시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만들어질 거예요. 보이죠? 이렇게 자, 노란 잎이 조금 생겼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떼어내주면 되는 거예요. 오래 묵은 잎들은 떼어내주면 잎 겨드랑이라고 하는 곳에서 새로운 이렇게 가지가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키가 많이 자랐을 때 자르면 어떡해요? 그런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잘라주지 않으면 이렇게 길게 미워졌죠? 이렇게 길게 자라게 되면 양분이 위로 가는 바람에 아래에는 잎이 더 없어질 수도 있어요. 자, 이따가 선생님이 가지치기 하는 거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뿌리를 조금 정리를 해주고 잘 잡으세요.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한쪽에다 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또 로즈마리도 같이 심어줄 거예요. 원래 각자 따로따로 심어주면 더 좋을 텐데 오늘은 선생님이 한번 두 개를 같이 심어보는 거예요. 역시 주물주물해서 빼내고 흙을 이렇게 털어주세요. 자, 뿌리가 아주 잘 자랐죠? 너무 기른 뿌리는 조금씩 다듬어 주어도 돼요. 원래 식물 분갈이 할 때는 이렇게 잎을 조금씩 다듬어 주면서 하면 이 뿌리가 새로 생긴 뿌리를 만들어내면서 물도 더 잘 먹고 영양분도 더 잘 흡수를 해요. 너무 많이 털거나 뿌리를 너무 많이 잘라내게 되면 몸살을 해서 말라버릴 수도 있어요. 적당량 너무 기른 잔뿌리 정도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제 애플민트와 로즈마리를 같이 이렇게 잡고 화분에다가 쏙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애플민트 이렇게 심었고 로즈마리 이렇게 심었어요. 잘 잡고 아까 섞었던 흙을 이렇게 다시 채워주면 돼요. 자, 사방에다가 흙을 이렇게 채우고 손으로 꼭꼭꼭 눌러서 식물이 고정이 잘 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잘 고정이 될 수 있도록 흙을 넣어주고요. 흙을 손으로 막 만져도 괜찮아요. 그리고는 깨끗이 씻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로즈마리와 애플민트를 심어줬어요. 심고 난 다음에 맨 위에다가는 어떤 흙을 올리는지 알지요? 자, 무엇을 올릴까요? 이제 여기에 마사토를 다시 한번 올려서 위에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자, 애플민트와 로즈마리를 너무 가까이 이렇게 딱 붙여놓지 말고 조금 사이를 띄어서 서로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해 주세요. 이렇게 마사토와 배양토를 마사토를 위에 덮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식물도 잘 고정시킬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잘 심어졌어요. 자, 이제 이렇게 다 심었으면 물을 주어야 되겠죠? 물을 충분히 주세요. 그리고 이제 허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다 심었으면 허브에 이렇게 물을 주어야 돼요. 자, 뱅뱅 돌아가면서 물을 충분히 주세요. 자, 이렇게 물을 충분히 물을 주어야 하고, 놓는 위치는 허브는 햇빛이 아주 중요해요. 또 바람도 엄청나게 중요해요. 통풍이라고 하죠. 바람이 잘 통하고 또 햇빛이 좋은 곳에 두어야 되는데 지금은 겨울이라서 문을 열어놓지는 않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창가에다가 두면 될 거예요. 그리고 집이 건조하기 때문에 물은 난방을 하면 물이 잘 마르게 되어 있어요. 그 물이 증발이 되면서 식물이 가습 효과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염려하지 말고 햇빛이 좋은 창가 쪽에 또는 베란다 가까운 곳에다가 두면은 잘 자랄 거예요. 허브가 만약에 햇빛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죠? 아까 선생님이 애플민트 보여줬죠? <clears throat> 자, 햇빛이 부족하게 되면 식물은 이렇게 햇빛을 보고 싶어서 키가 많이 자라게 돼요. 아랫잎 햇빛은 멀리 있는데 위에 잎은 햇빛을 보지만 아랫잎은 위에 잎에 가려서 멀리 있는 해를 보지 못해요. 그러면 위에 잎이 살짝 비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둘이 사이가 멀어져서 멀리 있는 햇빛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이 아이도 또 멀어지게 되면 아랫잎도 또 햇빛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점 이 잎과 잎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라는 걸 웃자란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 웃자란 걸 잘라주지 않으면 점점 더 미워지고 힘이 없어서 이렇게 쓰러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잘라주냐 하면 보세요. 여기 아래에서 새로운 잎이 또 나오고 있죠. 나는 요 정도의 허브와 키를 맞춰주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자, 가위를 들고 잎과 잎 사이 마디 중간을 이렇게 잡아서 잘라주는 거예요. 어느 부분인지 알까요? 이렇게 잎과 잎 사이. 아우, 많이, 많이 자르죠? 자, 이렇게 자, 딱 잘라주게 되면 자, 요렇게 남게 되겠죠? 그러면 요 아랫잎 두 개는 이렇게 떼어내주고, 이 떼어낸 거는 깨끗이 씻어서 물에 담가서 차로 마셔도 되고요. 요리할 때 사용을 해도 돼요. 그 대신 깨끗이 씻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잘라낸 잎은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심어주면 다시 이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아까 화분 완성되었던 것처럼 또 하나의 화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잘라진 부분에서는 새로운 잎 겨드랑이라고 하죠. 마디에서 새로운 줄기가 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러면 더 예쁘고 풍성한 허브를 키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하나 잘리니까 요 뒤에 두 개, 세 개가 또 밉죠? 요것도 잘라주고 또 요것도 잘라주고 요것도 키 맞춰서 이렇게 다 잘라주는 거예요. 자, 어때요? 깔끔하고 단정하고 예뻐졌죠? 이제 여기에서 한 줄기에서 두 개, 세 개의 가지가 올라오면 더 풍성하고 더 예쁘게 자라질 거예요. 역시 이렇게 잘라낸 잎은, 줄기는 잎을 떼고 떼어서 흙에다가 다시 쏙 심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하나의 또 화분이 완성이 되겠죠? 자, 보세요. 잎을 떼고 또 잎을 떼고 요 마디가 흙 속에 묻히게 쏙 꽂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화분 하나를 다시 만들면서 허브를 또 키울 수가 있고, 잘라낸 이 허브는 아주 예쁘고 풍성하게 더 잘 자라게 되겠죠. 햇빛 좋은 곳, 바람 잘 통하는 곳. 그 다음에 물은 오늘 주었죠? 그 다음부터는 언제 주냐 하면 겉에 흙이 마르면 그 다음 날쯤 그렇게 줘야 돼요. 허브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장마철에 뭐가 이렇게 녹아내리는 것처럼 새까맣게 사라져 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과습, 물을 너무 많이 주는 거를 피해야 하고, 그 다음에 너무 흙이 안 마르도록 답답한 곳에다 두면 안 자라게 되죠. 그래서 첫 번째 햇빛 좋은 곳, 두 번째는 흙이 잘 마를 수 있는 곳에 위치해 두는 거, 그 다음에 해가 너무 없어서 키가 많이 많이 웃자라게 되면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새로 삽목을 해주거나 잘라낸 잎은 깨끗이 씻어서 차로 마실 수도 있어요. 로즈마리 역시 이 지금 애플민트처럼 똑같이 키우는 거예요. 로즈마리도 햇빛이 부족하게 되면 얘가 키가 쑥 길게 자랄 거예요. 자, 잘 보이게 해줄게요. 얘가 키가 길게 이렇게 이렇게 막 자랄 거예요. 자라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요 위에 부분을 이렇게 딱 잘라주고, 이 잎은 애플민트처럼 다시 흙에다가 이렇게 아랫잎을 떼어서 여기다가 흙에다 심어줘도 뿌리를 내리고, 또 이 잎은 깨끗이 씻어서 차로 마시거나 또 목욕할 때 욕조에 띄우거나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선생님이 바질이라는 허브를 키워요. 그런데 이 바질을 선생님이 손을 안 다듬어 주질 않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자랐을까요? 엄청 길게 자랐죠? 자, 햇빛도 부족하고 가지치기도 안 해주고 잎도 안 다듬어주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밉게 자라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키우면 안 되겠죠. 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까이에서 보면 어디에 보여줄까요?
이렇게 잎 마디 사이에서 새로운 잎이, 새로운 가지가 여기, 아이고 아이고 똑 떨어졌네요. 자, 여기서 보여줄게요. 자, 마디에서 이렇게 새로운 잎 겨드랑이라고 하거든요. 잎과 잎 사이에서 새로운 잎이 곁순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잘라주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 선생님이 여기는 한 부분은 잘라줬더니 여기에서 새로운 잎이 나와서 자라고 있죠. 자, 이렇게 애기순이 나오고 있어요. 아마 선생님이 부지런해서 여기서 잘라주고 여기서 잘라주고 그랬다면 여기서 새로운 잎이 많이 나오고 있었을 거예요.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키우지 마세요. 요거는 바질이라고 하는 허브인데요. 요거는 파스타에 만들어 먹을 때 파스타에 많이 넣는 허브예요. 파스타에 보면 초록색 잎을 잘게 다져서 요리사님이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바질이라고 하는, sweet basil이라고 하는 허브예요. 자, 이렇게 꽃도 피려고 하고 있어요. 자, 보이죠? 자, 역시 sweet basil 역시 키가 너무 크면 잘라서 흙에다가 심어주면 새로운 허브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묵은 잎들은 떼어내주고 잎 겨드랑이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곁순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지치기 하는 거를 너무 두려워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자, 이 부분에서 잘라서 역시 아까 애플민트 심어줬던 것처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면 여기서 또 뿌리를 만들고 자라나게 될 거예요. 그럼 sweet basil도 역시 이렇게 요리할 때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우리 친구들은 처음이니까 로즈마리와 애플민트에 잘 도전을 해보고, 또 애플민트와 로즈마리가 잘 자라면 다시 꽃집에 가서 라벤더도 사보고 바질도 사보고 스피어민트도 사보고 이렇게 허브에 관심을 가지면 일상생활에 많이 활용도 하고 또 향기를 맡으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그럴 거예요. 자, 주의할 거 얘기했죠? 햇빛 좋은 곳에 둬야 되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 또는 흙이 잘 마를 수 있는 곳에 두어야지만 허브가 예쁘게 잘 자란다는 거. 잎은 이렇게 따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삽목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컵에다가 물을 담아서 컵에다가 그냥 잎을 이렇게 줄기를 컵에다가 그냥 이렇게 담가놔도 여기에서 뿌리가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허브를 잘 키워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선생님이 이제 차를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잎은 로즈마리 잎 크게 자란 잎을 선생님이 줄기를 이렇게 잘랐어요. 이걸 잘라서 잎을 떼고 다시 심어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요거를 그대로 차로 활용을 해도 돼요. 잎을 따서 깨끗이 씻어서 쪄서 말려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차로 마셔도 되는 거고, 아주 간단하게는 잘 자란 잎을 이렇게 잘라서 깨끗이 물에 씻는 거예요. 선생님이 물에 이렇게 다 씻어놨어요. 자, 씻은 아이를 이렇게 컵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 컵에다 넣고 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자, 적당히 너무 뜨겁지 않은 적당량의 물을 부어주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서 한 1분 정도만 놔두게 되면 로즈마리 허브의 향기가 물속에 아주 많이 우러나오게 돼요. 허브를 넣고 그냥 끓여서 이렇게 먹게 되면 약간 떫은 맛이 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잎을 따뜻한 물에 띄워서 허브차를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허브를 너무 오랫동안 담가 놓게 돼도 쓴맛도 나게 되고 떫은 맛이 강해지게 돼요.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띄워놓지는 말고 한 1분에서 2분 정도를 이렇게 따뜻한 물에다가 우려낸 다음에 그 다음에 컵에다가 이렇게 따라서 마시면 향기로운 허브차가 되는 거예요. 자, 애플민트 역시 이런 같은 방법으로 허브차를 만들어 마실 수가 있고 로즈마리도 이렇게 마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아직은 어린 잎이기 때문에 지금은 하지 마시고 조금 더 로즈마리가 애플민트가 키가 자라게 되면 여기 새로 나온 어린 잎은 이렇게 하얀 줄기를 가졌어요. 이 하얀 줄기를 중간에 마디와 마디 중간에서 잘라서 깨끗이 씻어서 차로 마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허브 예쁘게 심고 또 좋은 조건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사랑을 주면 허브도 행복하고 우리 친구들도 행복할 것 같아요. 혹시 허브를 심고 또 키우는데 저는 이런 점이 궁금해요 라는 부분이 있으면 그 답글을 사진 찍어서 올리는 그 부분에다가 선생님 이런 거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열심히 잘 대답해 줄게요.